오늘 같은 경우는 인기 키워드랑 그리고 계절별 인기 키워드 관련해 가지고 포스팅을 했는데 제가 글이 1900개 이상이 되거든요. 그 중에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아니 어제죠. 오늘도 마찬가지고 어제도 거의 비슷하긴 한데 20위 안에 드는 키워드들은 어떤 게 인기가 많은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보시기 편하시라고 이거를 동시에 이렇게 틀어놨거든요. 인기 키워드라고 해가지고 제가 MBTI 인스타를 말씀드렸어요. 여기 보시면은 MBTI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20위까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즉 20위 안에 들은 키워드 관련해가지고 인스타그램이랑 MBTI가 상위권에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제 거의 기준으로 봤을 때 말이죠. 그리고 계절별 인기 키워드라는 건 뭐냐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양양이 지금 양리단길 관련해가지고 2위인데 저는 이거는 애초에 올리기 직전에 이거는 상위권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6번이랑 9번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국내선 김포공항 탑승 수속 절차 및 제주공항까지 가는 과정에 대해서 업로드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때 당시에 인기가 많을지 몰랐는데 많이 뜨더라고요. 벌써 6개월이 지났는데도 상당한 그 상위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에도 김포공항 탑승수속 관련해가지고 검색하시면 제게 1페이지 아마 나올 겁니다. 지금 검색을 안 해봤는데 아무튼 첫 번째 3월달, 4월달, 5월달까지 무조건 1위로 계속 나왔거든요. 인플루언서를 제치고 그 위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9번 같은 경우도 이 여행지 양양, 아니 여행지 관련해 가지고 키워드긴 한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이제 해외 여행을 사람들이 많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여행 가는 일본 관련해 가지고 비자 신청하는 건데요. 이거에 대해서 업로드 포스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짤막하게 말씀드렸는데 최신 트렌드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MBTI 항상 끊임없이 지금 몇 년 동안 유지되는 그런 인기 키워드고요. 인스타그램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인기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건 좀 특별한 게 있었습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 몰래 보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 스토리를 몰래 보는 게 있는데 스토리 몰래 보는 사이트, 그리고 비공개 공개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스토리 몰래 업로드하는 방법 관련해가지고 우연치 않게 올렸는데 다 뜨고 있었습니다. 사실 14번을 먼저 올렸는데 이게 뜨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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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련해가지고 올렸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인스타라고 자, 이거 클릭하시고 컨트롤 N 누르면 이게 뜨거든요. 인스타 관련해가지고 뜨면은 스토리라고 하면요, 이게 많이 나와요. 여기 검색을 이렇게 하시면은 맨 하단부에 보시면 인스타 스토리 올리기, 인스타 스토리 기록, 인스타 스토리 검색, 염탐 확인, 본 사람 보는 법, 이거에 대해서 제목을 이렇게 앞쪽에 딱 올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포스팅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포스팅을 했을 때 그 인기 키워드를 보다 더 상위 노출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인스타그램을 활용하되 방금 말씀드렸던 연관 검색어를 바로 제목 앞쪽에 위치시키고 그리고 나서 포스팅 제목을 정하셔야 됩니다. 제가 제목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앞에 영상 많이 있으니까 그거 다시 한번 참고해 보시고 궁금하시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어쨌든 오늘 결론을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최신 트렌드에 항상 이렇게 우리는 접하고 있어야 된다. 근데 뭐 손흥민 골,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갑자기 강수 침수가 많이 돼가지고 강수량이 높다, 요런 거 올리지 마시고, 이거 실시간으로 항상 올리실 분들은 상관없는데 이렇게 이런 인기 키워드 같은 경우는 몇 년이 더 갈 겁니다. 분명히 MBTI 인스타가 망하지 않는 이상, 그리고 사람 심리에 사람들이 서로 관심이 없지 않은 이상은 MBTI 계속 올라갈 거고 인스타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계절별 인기 키워드 같은 경우는 여행지는 이 양양 양리단길 같은 경우는 여름이 지나면은 거의 이제 없어지다가 내년에 또 올릴 겁니다. 분명히. 어쨌든 간에 그리고 가을에는 뭐 가을 단풍, 겨울에는 스키장 등등 이런 대표 키워드가 있잖아요. 그런 거 항상 노리시고 업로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꾸준히 상당한 그 위치에 올라가면서 천천히 이런 패턴대로만 포스팅 하시면 1000명, 2000명 정도는 사실 그냥 넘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3000에서 4000 언저리에서 계속 고비를 맞고 있는데 2, 3개월 동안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나름대로 계속해서 전략을 짜고 올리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이랑 MBTI 그리고 애플워치, 갤럭시워치 등등 이거 계속 올리는 거를 계속해서 해야 된다고 저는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10시 39분인데 아직 1시간 반 정도가 남았는데 4,000명 돌파한 거를 지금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패턴대로 포스팅 계속해서 잘 올리시고 블로그 열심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